원시 공산제, 고대 노예제. 자, 그 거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 신분제의 어떤 그 변화 속에서 일반 그 백성들 같은 경우에는 이 머리, 의식, 의식이 확실히 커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까지, 이전까지만 해도 여러분들 성리학적 사회에 살고 있었단 말이에요. 내가 만약에 상민이야. 그래, 나는 양반들한테 굽신거려야 돼. 이게 굽신거리고 양반 지나가는데 굽신거려. 이걸 내가 창피하다고 생각할까? 아니요. 그때는 창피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왜? 나는 상민이니까. 너무 당연한 거야. 난 상민 태어났으니까 난 양반 머리 조아려야지. 이게 뭐가 이상한데? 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 신분제 사회에 살고 있었으니까 거기에 대한 비판의식 자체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 사회의 모습이니까. 그런데, 그런데, 예, 그런 거예요. 뭐, 그 사회의 문화에서 새로운 문화가 들어오면 이걸 바꾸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문화가 들어왔을 때 그 새로운 문화에 적응하기까지는 굉장히 큰 저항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마찬가지예요. 신분제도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왜 신분제도가 신분제도 살 때는 그게 너무 당연한 걸로 여기는 거라고요. 너무 당연한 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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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가 문제인데? 난 이게 편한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죠? 새로운 어떤 그 변화 속에서 이제 서서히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들이 싹 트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어, 그런 어떤 그 성장의 어떤 그 모습들이 어떻게 나오냐면 일단 예언사상. 이제 이 조선왕조 이씨의 조선이 이제 망한다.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정감록. 정씨의 세상이 온다. 도참신앙. 새로운 세상이 온다. 예언을 하는 거예요. 미륵신앙. 미륵은 이제 부처님인데, 어, 미륵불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시는, 그러니까 개신교에서 이야기하는 그 예수 재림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예, 구원하기 위해서 오는 미래의 부처예요. 이 미륵불이. 이런 것들, 그러니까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어떤 그런 내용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 이게 막 확산됩니다. 그리고 평등의식도 올라갑니다. 평등의식에 영향을 미쳤던 게 종교예요. 자, 예를 들면 서학이 들어옵니다. 맨 처음에 이 서학이면 서양의 학문이에요. 근데 서양의 학문인데, 학문인데 이게 어떻게 우리는 그 학문으로 받아들였는데 이게 사실은 천주교예요. 천주교. 천주교입니다. 천주교.
여러분들 우리나라는요, 그 로마 교황청에서 굉장히 그 스페셜한 나라로 대접을 해줍니다. 왠지 아세요? 우리나라는 선교사가 들어와 가지고 기독교를 전파한 나라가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 자발적으로 기독교를 받아들인 나라예요. 대부분이 여러분 제국주의 역사를 보면 제국주의가 이제 쳐들어갈 때 선교, 종교를 앞세워서 들어가는 그런 모습 있잖아요. 교황도 이에 대해서 사과했고요. 그죠? 근데 우리나라는 우리 스스로 기독교를 받아들인 그런 나라예요. 어, 굉장히 독특하죠. 그죠? 그래서 왜냐면 그게 맨 처음에 들어올 때 이게 서학의 형태로 들어오거든요. 학문의 형태로. 연구하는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천주교 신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천주교의 핵심은 뭐냐면 제사를 지내지 않잖아. 조상을 모시지 않잖아. 천주교의 어떤 그 핵심적 교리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 모두 평등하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양반중인 상민천민 이런 거 없어. 그런데 문제는 제사를 지내지 않는다는 거지. 뭐야 이게. 아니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제사를 지내는 것은 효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 유교국가 조선에서 부모님한테 제사를 지내지 않는다? 와, 이거는 뭐, 이거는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이게 받아들여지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쉽지 않죠. 왜냐면 제가 얘기했잖아요. 조선의 문화예요. 제사를 정성껏 지내서 부모님을 기억하는 것, 이게 효도를 할 수 있는 극강의 방법이라고 믿고 있는 문화예요. 그런데 제사 지내지 말래. 아, 야, 이거는, 이건 쇼킹한 거죠. 쇼킹한 거죠, 이건요. 자, 그러면서 견제 들어옵니다. 아, 견제 들어옵니다. 어, 대표적인 그 박해, 천주교 박해가 뭐였냐면, 어, 먼저 신유박해인데 그 전에 신해박해도 있어요. 이 신해박해는 이게 정조 때 있었던 사실인데, 윤지충이라고 하는, 예, 그 인물이 중심이 됩니다. 이 윤지충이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부모님의 제사를 우리식으로 안 지낸 거라. 제사를 안 지냈다고? 이런, 이런 배은망덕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들을 처벌해야 된다 라고 나왔던 게 신해에 했던 천주교 박해, 정조 때입니다. 근데 정조는 천주교를 박해하려는 생각은 그렇게 갖고 있지는 않았어요. 예, 그냥 하도 이렇게 올라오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이때 뭐 신해박해 때는 그렇게 많이 사람 죽지도 않습니다. 예, 어떤 정조 때는 그냥 맛배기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정조는 좀 막으려고 노력했죠. 왜냐하면 정조가 제일 사랑하는 제자 중에 한 명이 정약용인데 정약용 집안이 엄청난 천주교 집안이에요. <laughs> 이거, 이거 박해했다가는 정약용도 날아가게 생겼는데 날아갈 사람이 한둘이 아니야. 이 정조가 아꼈던 그 사람들 중에서 남인 출신들이 많은데 남인은 여러분 아시잖아요. 환국정쟁을 통해 가지고 서인과 완전히 깨져가지고 그냥 떨어져 나갔잖아요. 장희빈과 함께 떨어져 나간 집안 아니야. 떨어져 나가다 보니까 그들은 또 다른 학문에 대해서 또 귀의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거기에 천주교가 들어온다고요. 그러니까 천주교 서학을 통해서 공부한 집안 중에 남인이 많거든. 정약용도 어차피 그런 집안이에요. 근데 정조가 이 남인들과 굉장히 학문적 교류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천주교 박해를, 물론 천주교 박해를 때리는 건 정치적인 어떤 그런 저희가 물론 있겠죠. 도덕적인 어떤 그 교의도 있겠지만 정치적인 어떤, 왜냐면 정적을 깨기 위해서는 쟤네들이 사교 집단이다 이렇게 때릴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계속 들어오니까 정조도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결국은 이제 윤지충 계기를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천주교를 이제 탄압하는 모습들이 있긴 있지만 그게 아주 그냥 대대적으로 하지는 않았다는 이야기죠. 어쨌건 이제 이 과정 속에서 정약용도 잠시 직에서 물러나야 되는 그런 상황. 근데 정조가 약속했어요. 어, 잠깐만 떠나 있다가 아, 내가 다시 볼게 라고 이야기하기까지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천주교의 어쨌건 간에 결과론적인 바람막이가 되었던 정조가 갑자기 죽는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이러면서 이제 세도 정치가 들어오게 되는데, 자, 정조 때 지켜주었던 그자들을 정조가 죽자마자 그냥 내치는 거예요. 이제 권력 투쟁이 시작된 거라. 가장 좋은 이슈가 뭐냐면 천주교 신자들을 박해하는 거죠. 왜? 그럼 그 안에 남인들도 들어갈 거고 정부에 반대하는 세력들도 들어올 거고 다 들어올 거 아니에요. 다 때리는 거야 그냥. 이러면서 대대적인 천주교 박해 이루어집니다. 이게 바로 신유박해예요. 순조 때 순원철 세도 정치 딱 들어오죠. 정조 죽자마자 그의 아들, 아주 어린 아들, 네, 가문들이 그냥 둘러싸여가지고 그냥 밀어붙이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정약용 집안이 박살이 납니다. 이제 정조는 어쨌건 정약용을 지켜주려고 노력했는데 이제 정조가 없잖아. 박살이 납니다. 박살이 납니다. 자, 대표적인 그 인물만 좀 볼게요. 이승훈, 황사영, 그 다음에 정약전. 이런 인물들을 들 수가 있습니다. 어, 정약용, 이승훈이 누구냐면요. 우리나라 최초로 세례를 받은 사람이에요. 세례를 받은 사람인데 정약용의 매형이에요. 정약용 누나의 남편이거든요. 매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황사영은 누구냐면, 이 황사영 백서 사건이 뭐냐면, 어, 비단에다가, 옷에다가 글씨를 써가지고 탄압을 막 하니까 보낸 거예요. 그 교황청으로 이제 편지를 보낸 거지. 도와달라고. 군대를 끌고 와가지고 이 무식한 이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탄압하는, 천주교 신자를 탄압하는 이들을 혼내달라라고 이제 편지를 쓴 거야. 근데 사실 이것도 생각해 봐야 돼. 자, 봐봐. 외세를 끌어들이는 모습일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지금. 어? 어쨌건 간에 어, 외세를 끌어들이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와가지고 지금 조선정부 혼내달라는 거 아니야. 근데 또 한편으로는 무지막지하게 지금 천주교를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 죽우, 막 죽음에 이르게 하는 이 정부. 어떻게 보면 지금 시점을 보면 인권 탄압이죠. 인권 탄압하는 정부를 와서 혼내달라. 이것은 옳은 행위일까요? 옳지 않은 행위일까요? 아, 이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laughs> 이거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건 간에 이 백서, 이 편지가 발각이 돼요. 난리가 난 거예요, 정부에서. 아, 이것들, 천주교 믿는 이것들이 이제 갈 때까지 갔구나. 외세를 끌어들여가지고 군대를 보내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이건 역모지, 역모. 이렇게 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와 관련된 자들을 또 싹 잡아들이는데, 이 황사영이 누구냐면 또 정약용의 조카 사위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정약용의 형, 형의 그 딸, 딸의 남편이에요. 그러니까 조카 사위가 되는 거지. 이게 다 이 정약용 집안에 연결돼 있다니까. 결국은 정약용, 정약전 이들, 이들이 이제 저는 천주교 신자가 아닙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죽지는 않고 유배를 가죠. 그래서 이제 정약용 결국 이제 전남 강진, 그쪽으로 유배를 갔고, 정약전 같은 경우에는 흑산도. 예. 그래서 이제 흑산도 가가지고 왜 자산어보 이거 쓰잖아요. 예. 정말 이 당시 어떤 그 이 바다의 어떤 생태 이런 것들을 정말 귀하게 썼던 그런 인물. 뭐 정약용도 마찬가지죠. 거기 가가지고 전남 강진에서 얼마나 많은 책을 썼습니까? 그죠? 이런 어떤 그 이슈들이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아, 이게 새로운 문화가 들어왔을 때 그에 대한 저항이라고 하는 거는 어마어마하죠. 하지만 결국은 종교의 자유는 인정이 될 겁니다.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역사는 기본적으로 인간의 자유, 인간의 선택권을 보장하는 쪽으로 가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이거는 막을래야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역사를 통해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 보자. 혹시 내가 반대하고 있는 게 상대, 내가 반대하고 있는 어떤 그 진영의 자유를 확대시키는 거에 대한 반대일까? 그러면 한번 여러분들 <laughs> 고민해 보셔야 돼요. 이제까지 역사적으로 인간이 선택하고자 하고 인간이 자유를 누리고자 하는 데 있어 반대를 했던 것들은 결국은, 결국은 그때 그 순간에는 먹힐런지 모르겠지만 긴 장기적 안목으로 봤을 때는 쉽지 않습니다. 네. 이 당시만 해도 얼마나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이 불효를 일으키는 것들 얼마나 난리도 아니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시대로 돌아갔으면 나는 어땠을까? 나도 이들이 이해가 안 됐을 것 같아. 뭐 하자는 거야, 저 사람들. 이렇게 욕하지 않았을까? 그게, 그게 일반적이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그런 생각을 가졌더라면 나는 긴 안목 속에서 이 현상을 바라보지는 못했던 사람이구나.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들 뭐 천주교 믿는다고 뭐가 문제됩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 시대가 이제 너무 당연, 이 당시엔 이상했지만 지금은 너무 당연한 시대가 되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 시대에 지금 이상하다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좀 더 경청하는 자세로 한번 좀 들어볼 필요는 있겠다. 이게 어떤 갈등과 미움의 구조가 아니라 뭐지? 저 사람들이 주장하는 게 뭘까? 경청하면서 그 간격을 좀 좁혀나가는 그런 자세는 필요하지 않을까. 에, 역사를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 조금은 더 여유를 갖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예, 너무 막 그냥 이 증오와 미움으로 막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것들을 좀 이렇게 가라앉힐 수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이 서학이 이제 또 이게 굉장히 많이 발달하다 보니까 그에 대한 반발로서 이제 서쪽의 학문이 아니라 아니다, 이거 우리 동쪽의 학문이 있다. 동학이 나오는 거예요. 동학을 이제 창시했던 인물이 바로 최제우입니다. 우리 할아버지 경주 최씨 선생님, 방금 전에 족보 위조 얘기하셨으면서 왜 그러십니까? 네, 그럼 제가 할 말이 없고요. <laughs> 어쨌건 네. 아, 이놈의 경주 최씨 끈을 어떻게든 잡아보려고 노력하는 몰락 양반, 잔반집안. <laughs> 자, 어쨌건 아, 최제우가 동학을 창시하는데 이 동학 이제 나중에 이제 최제우가 이제 결국 이제 사형당하고 어, 이제 흥선대원군 때 사형당합니다. 예, 최시형으로 이제 연결이 돼요. 연결이 되는데 어, 이 동학의 그 핵심은 뭐냐면 인내천이에요. 사람이 곧 하늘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곧 하늘이기 때문에 여기서 필연적으로 나오는 건 뭐냐면 평등이죠. 모든 양반도 하늘, 중인도 하늘, 상민도 하늘, 천민도 하늘, 다 똑같이 하늘님이 있다는 거예요. 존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인내천 사상입니다. 평등 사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시천주. 음? 이것도 이제 하늘님을 숭상하는 어떤 그런 내용들이 들어오고 있는 것이죠. 그 교리들이 동경대전에 들어가 있고요. 용담유사는 이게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쉽게 얘기하면 교회에 가면 왜 성경책이고 찬송가가 있잖아요. 동경대전이 성경책, 용담유사가 찬송가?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딱 떨어지지는 않지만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동경대전, 용담유사, 이게 이제 동학의 어떤 그 교리와 어떤 그런 것들을 뭉쳐줄 수 있는 그런 책자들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쨌건 간에 이 서학과 동학의 핵심은 뭐냐면 평등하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지금 동학과 서학이 이제 확산되고 있는 과정 속에서 신분제가 유지가 되겠냐고.
게다가 제도적으로도 지금 납속책을 통해 가지고 양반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제도적으로도 지금 신분제가 무너지고 있고 의식적으로도 신분제가 무너지고 있다고요. 아, 이제는 뭐 평등사회로 가는 것은 막을래야 막을 수가 없는 역사의 발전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야 지금의 우리 시대를 만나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